이 능엄경이 저희가 지금은 손쉽게 서점에서 이렇게 사볼 수 있지만 예전에 서기 칠백오 년 그때는 인도에서 해외로 경전을 유포시키는 게 금지가 됐었다고 해요. 이 경전을 가지고 해외로 나갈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그 인도의 반자밀제라는 스님이 이 능엄경을 중국에 유포를 하기 위해서 그것을 다 암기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몇 번 시도하셨는데 그 피로로 인해서 다 이제 내용을 잊어버리고 결국에는 어떤 방법을 선택했냐면 그것을 비단천에 그 능엄경의 내용을 다 써가지고 그 스님의 팔뚝에다가 팔뚝을 갈라서 거기 비단천에 그 능엄경을 쓴 것을 그 팔뚝 안에 다 집어넣고 상처가 다 아물 때까지 그것을 기다렸다가 중국으로 그렇게 가지고 가서 거기서 팔을 또 째서 거기서 경전을 꺼냈다는 그런 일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. 어, 근데 막상 이 경전을 중국으로 가지고 가니까 이 비단천에 써놓은 글씨가 이 피 범벅이 돼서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. 번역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한 스님들이 난간에 봉착했는데 그때 그 스님의 꿈에 모유를 거기 비단천에 칠하면 글씨가 나타날 것이다. 그런 꿈의 계시를 받고 그 모유를 발라보니까 경전의 글씨가 다 드러났어요. 그래서 번역 작업에 범어에 능통한 분하고 한역에 능통한 분, 또 윤문에 능통한 분, 이렇게 세 분이 모여가지고 그렇게 번역 작업을 마쳐서 지금 우리가 능엄경을 만날 수 있게 된 겁니다. 그 당시에 능엄경을 친견하고 싶은 욕구가 굉장히 강했다고 해요. 많은 스님들이 능엄경을 한번 보고 싶어 했고 많이 보고 싶어 했지만 어, 평생토록 능엄경을 친견을 못하고 이렇게 돌아가신 스님도 많이 계시고, 이 능엄경이 그때 번역이 돼서 그때부터 능엄경을 의지를 해서 어떤 도의 경지에 이른 분들이 많이 생겼다고 합니다.